우리를 아, 그리스도께서 저주에서 속량하셨으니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을 아, Good Friday, 성금요일이라고 하는데요. 왜 Good Friday죠? 왜 Good Friday죠? 제가 오늘 묵상을 하는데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이 선하시다고. Good. Only God is good. 근데 오늘 하나님이 역사적인 일을 하셨거든요. 그렇죠? 왜 Good Friday냐 하면 역사의 가장 큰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큰 날. 역사적인 날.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때 아, 일본의 그 아, atomic bomb이 떨어져 가지고 수십만이 죽었습니다. 한 번에 수십만이 죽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수십만이 죽었는데 아, 이 예수님의 이 사건을 통해서 수십만이 아니라 수백만, 수십억이 살아났습니다. 영원히 살게 됐습니다. 이 한 사건을 통해 가지고 수십만이 죽은 것이 아니라 역사에 수십억이 영원히 살게 됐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나요? 바로 여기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한 사람이 나무에 달려서 저주가 되심으로. 이 말씀이 아, 신명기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 뭐라고 나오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법을 주셨는데 어떤 사람이 범죄하거든 그 사람을 먼저 죽이라고 그랬습니다. 돌로 쳐서 죽이. 사형이 있잖아요. 사형. 그렇죠? 어느 나라나 사형이 있어요. 사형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나무에다가 매달라고 그랬습니다. 그걸 하나님이 주신 법이에요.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그 질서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법을 주신 것이 나무에 달르는 건데 놀랍게 하나님이 나무에 달리시네요. 그게 기독교의 메시지입니다. 정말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그래서요. 그렇죠? 기독교의 가장 센트럴 메시지는 한 사람이 나무에 달린 겁니다. 이거. 이게 센트럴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일 해야 되고 열심히 살아야 되고 좋은 아빠가 돼야 되고 엄마가 돼야 되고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센트럴한 메시지는 여러분이 뭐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뭐를 하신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한번 아멘 해주시겠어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계속 종교를 얘기하고 계속 축복을 얘기해요. 완전히. 그렇죠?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Message of the Cross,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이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욕이 뭔지 아십니까? Jesus! 맨날 그런 욕하는 거예요. Jesus Christ. 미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욕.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그렇죠? 이런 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멸망하는 사람들한테. 그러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요 전부입니다. 오늘 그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Good Friday는. 그렇죠? 그래서 성경의 아, 이 진리는 아, 여러분 아시죠? 진리는 참입니다. 거짓이 아닙니다. 진리가 거짓이라면 말이 안 되죠. 진리는 참입니다. 진리는 true입니다. 거짓이 아닙니다. 또한 진리는 현실입니다. 만약 현실이 아니라면 우리가 믿는 지, 진리가 무슨 상상하는 거라면 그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천국이 있고 심판이 있고 이런 게 다 상상하는 거라면 그게 말이 됩니까? 전혀 되지 않죠. 이해가 되시죠? 진리는 참이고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말씀할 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인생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장사하고 애들 키우고 결혼 생활하고 그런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삶의 목적이랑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멸망하는 사람들은 그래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자들에게는 이게 전부다. 이게 전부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 하나만 보겠는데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저주라는 말이 세 번이 나옵니다. 저주라는 말 별로 듣기 좋은 말 아닌데 이 갈라디아서의 가장 핵심 verse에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렇죠? 한번 볼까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게 무, 어, 문법상 이게 말이 바뀌었는데요. 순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원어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저주에서 속량하셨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심으로. 그게 두 번째 sentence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저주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주란 말이 세 번이나 나오네요. 그렇죠? 예수와 저주. 이게 기독교 메시지예요. 예수와 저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예수와 저주. Everyone, 예수와 저주. Good. 예수 is 예수 in every language. Okay. 저주 means curse. 첫 번째 저주는 여기서 나오는 것은 예수가 하신 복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저주에서 구원하셨다 하신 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저가 저주가 되심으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예수의 십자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It is written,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나무에 달린 자가 십자가죠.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저주 아래 있나요? 그렇죠? 누가? 나는 저주 아래 있네요? 저주 아래 있지 않나요? 여기 성경은 분명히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십 절에 보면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즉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자기 힘으로 자기가 멋대로 그렇게 자기 힘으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자들은 다 저주 아래 있다고 얘기합니다. 모든 종교는 다 저주 아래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행위에 속한 자는 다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에 기록된 대로 모든 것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 법이 백 개가 있는데 구십팔 개를 지키고 두 개만 어긴다. 그러면 미국, 미국 정부가 봐줄까요? 안 봐줄까요? 봐줘요? 안 봐줘요. 절대로 안 봐줘요. 미국 정부 정확합니다. 안 봐줘요. 그 두 개가 만약에 하나는 treason이고 하나는 막 뭐 I don't know, plan to bomb the White House or something. 그러면은 살 길이 있을 것 같습니까? 절대로 살 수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심판 앞에 하나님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는 자는 다 저주 아래 있다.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우리 아이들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 우리 아내가, 우리 가족이, 모든 인류가 저주 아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괜찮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게 하나도 make sense 안 해요. 우리가 괜찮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와서 죽어주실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와서 죽어주셨는데 우리는 대충대충 살면 그게 어떻게 논리적입니까? 전혀 논리적이 아니죠. 그렇죠? 누가 저주 아래 있는가? 성경은 단호하게 명백, 명백, 명백하게 선포합니다. 모든 사람, 모든 인류, 모든 종교, 내 힘으로 내 업적으로 내, 내 행위대로 내가 스스로 살아가려고 하는 모든 사람은, 모든 인류는 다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 아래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뭐냐 하면, Good Friday의 메시지가 뭐냐 하면 그 저주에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그게 메시지입니다. 부자 되었다? 아닙니다. 속량하셨다, 구원하셨다입니다.
영원히 구원하셨다. 영원히 구원하셨다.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게 하셨다. 믿어지시면 한번 아멘 해보세요. 그거 믿는 거예요. 그렇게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그렇죠. 어떻게 하셨습니까? 심플합니다. 여기 두 번째 줄에 있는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저주가 되셨습니다. Simple message. Christ was cursed for us. 그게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For us. 기독교의 메시지는 for us He was crucified. 내 대신 죽어주신 것입니다. 내 자리에 죽어주신 것입니다. 내 대신 대가를 치러주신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할 죽음을 그분이 죽어주신 것입니다. 내가 받아야 할 심판을 그분이 받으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받아야 할 그 진노를 예수님이 다 받으신 것입니다. 그게 기독교 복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구원받고 속량을 받았습니다. 그 좋은 소식이 무엇을 여러분 보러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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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메시지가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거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굉장히 오케이. Gospel is not good advice to men, but good news about Christ. Not an invitation to us to do anything, but a declaration of what God has done. Not a demand, but an offer. 이것만 clear하게 이해해도 우리 인생 변할 것 같아요. 난 진짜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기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복음은 좋은 충고의 말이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 인간들에게 좋은 사람 되라 좋은 충언이 아니고요. Good news. 하나님께서 하신 사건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신 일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러 와서 무엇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but a declaration of what God has done. 이미 하나님께서 뭐를 하셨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차이를 느끼신가, 느끼시죠? 그리고 뭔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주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Do you catch this? People who go to church for a long time, they don't understand this. They keep hearing, I gotta try harder. I gotta go to Bible study.
No. Okay. So that's what the gospel is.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하셨는데 이미 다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 성찬입니다. 성찬에 오늘 이제 조금 이따 할 건데 의미가 뭐냐 하면 내가 예수와 하나가 된 겁니다. 나는 이분을 위해서 삽니다. 예수를 위해서 사는 분 한번 아멘 해주세요. 예수를 위해서 사는 게 믿는 것입니다. 예수의 목적이 내 인생의 목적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게 성찬입니다. 아니면 이게 뭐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나는 예수와 하나 되었습니다. 나는 예수님 그 목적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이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이죠. 그렇죠? 십자가는 저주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십자가는 저주입니다. Cursed is everyone who's hanged on a tree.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니. 십자가는 저주입니다. 이게 근데 기독교의 central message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저주를 나무에 달려서 저주를 받으신 것. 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렇죠? 나를 위해서. For us. 나를 대신하여서. 나를 위해서. 내가 치러야 할, 내가 갚아야 할, 내가 받아야 할 형벌과 진노와 심판을 대신 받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받지 않습니다. 참 놀랍죠. 하나님 앞에 가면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심판에서 이미 옮겨졌습니다. 생명으로. 그래서 심판이 없습니다. 대신 십자가에서 저주와 형벌을 받으신 것, 진노와 심판을 받으신 것. 왜 그렇게 하셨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려주신 것입니다. I have been crucified with Christ and I no longer live, but Christ lives in me. The life which I live in the body, I live by faith in the Son of God who loved me and gave himself for me. 사랑하면 반드시 줍니다. 하나님한테 stingy하지 않습니다. God loved me, Christ loved me, and gave himself for me. Would you be willing to give your life? Would you just want to take the communion and feeling better? Would you be willing to give your life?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가 예수님한테 온전히 씌어줌으로 말미암아 그 죄에 합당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와 형벌과 진노가 다 부어졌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하나, can someone picture the wrath of God? He's holding his wrath right now. Whatever you deserve, he's holding. That's why you're alive. Can you imagine the amount of wrath of God? 하나님이 지금 참고 있는 진노를 얼만큼 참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I went to Africa. I saw this waterfall, Murchison Waterfall. It's a, it's a magnificent looking waterfall. Usually people look at the waterfall fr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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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from down, down up. But that particular time, I had a chance to go up where the water was falling from the top to bottom. And I was watching from, from the top to bottom. It was the most magnificent view, one of the most magnificent view. Paul, you were there, I remember. And I was thinking about the wrath of God. Imagine the wrath of God poured upon you. That Murchison Fall will not do justice. Wrath of God, holiness of God, poured upon a sinner. And all of it, what you deserve for eternally, was poured upon him. That was the hell. Hell is not after he died. Hell was on the cross, people. The judgment came upon him on the cross. Eloi, Eloi, lama sabachthani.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우리 주님이 가신 지옥은 죽은 다음에 가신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신 것입니다. 여기 못에 찔린 게 아픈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상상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머리에 가시관을 쓴 게 아픈 게 아니라 그것도 아프셨겠죠. 그런 게 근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 폭포와 같은 하나님의 진노가 여러분한테 부어져야 되는데 온 인류의 하나님의 진노가, 진노가 이분한테 한 번에 부어졌습니다. 고아 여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 그러기 때문에 예수의 피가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예수의 피가 능력인 것입니다.
역사적 시간이었습니다. 역사적 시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역사적 사건으로 오셨고 역사적 인물이었고요. 역사적인 몸을 갖고 계셨고 역사적으로 죽으셨고 역사적으로 진노하심을 받았습니다. 그 예수의 피와 죽으심으로 모든 죄악이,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에서 다 치러지고 우리의 죄악이, look at me, 완전히 도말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도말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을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 어머니가 자주 쓰는 말이에요. 우리의 죄가 완전히 도말되는 것입니다. Cleansed white as snow. 예수의 피를, 예수의 심판을 통해서. 그러므로 모든 저주가 다 끝이 나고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치루어졌습니다. 누구에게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난 그분이랑 기차 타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딴 생각하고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저는요. That's why I want to be on that train with Jesus. Because that's done away with. Justice has been met. My sin has been propitiated. That's why I want to be with him. 남은 게 뭔가요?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거. 예수 믿는 게 뭔가요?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오는 것. 겨우겨우 그냥 연명하는 것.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거요. 내가 무엇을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두 번 우리 성경에서 묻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자 청년이 있었고 빌립보 감옥에서 그 아, prison, 아, jailer가 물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구원을 얻겠습니까? 도대체 뭘 해야 됩니까? 내가 그러니까 가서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 주고 그래야 쫓아오거든요. 그럼 내가 한, 보화가 하늘에 있을 것인데 그 다음에 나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Follow me. 그리고 jailer가 물었을 때는 죽을 자기가 막 자살하려고 그랬죠. 감, 저기 죄수들이 다 도망가는 줄 알고. 그랬더니 바울이 당신의 몸을 상하지 마십시오. 나 여기 있습니다. 안 도망갔습니다. 하니까 그때 이 Philippian jailer가 바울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두 개를 합치면 믿는 거하고 예수님 따르는 거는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믿어주시면 한번 아멘 해주세요. 예. 믿는 건 주일날 하는 거고 사는 건 주중에 하는 거다. 그건 완전히 그거는 가짜입니다. 그건 거짓입니다. 믿는 거하고 따르는 거하고는 하나입니다. 한 배를 타고 한 기차를 타는 것입니다. 그게 성찬의 의미입니다. 아니면 성찬하지 마셔야 합니다. 내 인생을 살피고 여기에 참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십자가의 메시지는 나를 살리는 메시지입니다. 십자가의 메시지. The message of the cross is saving message, people. You need to hear the saving message, not religion producing message, religious mindset producing message. 십사 절에 남은 게 뭐냐면, 그리하면 예수 안에서, 이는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저주가 끝났어요. 십자가에서. 그리고 이제는 복이 흐르는데, 복이 세상 물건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은혜의 백, 은혜로 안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저주가 아니라 이제는 은혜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뭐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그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된 성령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는 이것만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한번 아멘 해주시겠어요? 성령님을 모르면 여러분 아직도 예수님 만나셔야 합니다. 만나셔야 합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목사님 결혼하셨습니까? 하면 얼마나 웃기는 질문이겠어요. 네, 삼십오 년 동안 했습니다. 부인이 몇 명 두셨나요? 딱 한 명이었습니다. 근데 성령님 아십니까? 그런데 모르면 뭐예요, 그게요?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교를 버리십시오. 그리고 진짜로 예수와 함께 한 기차에 올라타셔야 합니다. 그분을 따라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 십자가의 메시지도 make sense하고, 그래야 성경도 make sense하고, 그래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계속 속다가 영원히 멸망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Good Friday입니다, 여러분. 폭탄이 터져갖고 수십억이 죽은 인류의 역사가 있지만 우리 한 어디 갔지?
어, 오케이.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This is the gospel, people. This is the gospel. Christ crucified. It's never about what you have to do. It's all about what He has done. That's what Good Friday, message of Good Friday is. 그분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영원히 그분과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